오늘은 잡초를 뜯으러 갑니다. 처음엔 잡초가 뿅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아! 이걸 벌크업을 해놔가지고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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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차버리려고 합니다. <laughs> 참 재밌구만. 날 너무 자극하지 말세.
<laughs>
와우! 수아들 다 폈다.
여기.
우리 저번에 했을 때까지만 해도 몽골이 지고 있었잖아.
어.
예쁘게 폈네. 수선화들아, 오늘 너희를 방해하는 잡초들을 내가 똥똥똥똥 다 뽑아보게 노라. 가시죠.
봄이다.
이 풀이, 아니 이거 돈 남아요? 이 풀이 어찌 된겨?
<gasps> 잠깐만. 옆에 아저씨가 말씀해 주셨을 때는 되게 조금이었거든?
이기겠습니다. 덤벼라.
얘가 이름이 무슨 무슨 소리래. 소리 소문 없이 자란다 그래가지고.
그게 무엇이 중요한지.
원래 뿌리.
머리끄댕이를 잡아야 돼. 일단 이걸 베. 베고,
어이구, 낯질을 어디서 배웠어? 잘하네.
나무. 그것이 무엇이 중요한지. 얘를 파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일단 얘네를 먼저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삽질로다가 이제 팍팍 해서 궁둥이를 쫑쫑쫑쫑쫑 해가지고 샥 뽑아야겠어. 으, 잡초 시키고.
낯이 되게 좋아 보인다.
어, 이거 아저씨가 주셨어. 이 아저씨 장비가 좋아. 아저씨 여기 감자 심으셨는데 몰래 파먹으려고.
<laughs> 감자서리.
아저씨가 안 된다고 했는데 몰래 파먹을 예정입니다.
<laughs> 감자서리?
저 삽이 있네.
어.
삽 갖다 그냥 팍 해가지고 한번 지금 삽질 한번 해보자. 여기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뿌리가 밑에 밑동구멍까지 싹 해가지고 뽑아야 된다. 그러려면은 깊숙이 딱 공격할 부분을 딱 찍어. 그 다음에 이렇게
<laughs>
똥구멍을 샥 긁어주는 거지. 어허 하면 얘가 뿌리까지.
어, 뿌리 보여줘요.
아니 무슨 인삼이요?
<gasps> 와, 이게 뿌리야. 아니 무슨 이거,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아니요. 쉽네.
그래, 나도 걱, 걱정했는데. 수고하시고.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뭐야 이거?
<gasps>
와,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커지면서 다른 옆에 수선화들 이런 게 다 죽는 거야.
아, 쉽네.
예.
껌이구만.
역할 분담할까?
내가 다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지금 혼자 다 하신다고요?
내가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이 정도 껌이 아니겠는가.
표정에 허...
머리끄댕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부자는 쳐! 다 쳐. 여기 중요한 거, 손 조심하세요. 이러다가 그냥 한 번에 골로 간 게.
아줌마 같이 되는 건 좋은데 약간 아저씨처럼 돼서 걱정이야.
아저씨가 뭐가 어때서? 인생 막걸리에다가 어? 이런 잡초나 뽑, 뽑고 사는 거지 뭘.
난 이걸 날라야겠다.
어, 날라.
어.
내가 치면 날라.
<laughs> 잘해. 어, 이거 쑥이다. 여기 쑥이 엄청 많아. 아닌가?
쑥 맞네.
저걸로 쑥개떡 해먹으면 맛있는데. 어, 근데 많이 했다. 이 녹색 괴물과의 전쟁을 선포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응. 어, 별거 아니구만. 저한테 걸린 놈들은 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왜?
<laughs> 얘가 더 커지면 나무처럼 될 것 같아, 거의.
응. 그니까. 뭐 이렇게 크게 자랄 줄 진짜 상상을 못했어. 상추잎만 했거든.
<laughs> 발깨지는 게 웃기다.
발길질 세게 해야죠. 어째. 머리끄댕이 지대로 잡았습니다요. 땡겨 좀 나오면은 뿌리를 계속 잡는 거야, 가까이.
아,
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오.
힘드니? 응.
<laughs> 뭐야 이거? 무야.
진짜 알겠어. 이걸,
뿌리 봐봐. 와, 씨.
아, 이 생명력이 얼마나 단단하다는겨.
와, 이게 뿌리가 거의 무야.
여기 안에 보면은 얘 뿌리가 엄청 큰 게 있거든?
어.
이거를 뽑아야 돼. 기다려봐. 이게 끊기는데 뿌리까지 뽑아버린다!
약간 나라고 생각하고 패는 것 같아.
어떻게 해라. 싹을 잘라버려야지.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이놈아 때문이, 응? 허리가 분질러질 뻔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어, 수월했습니다. 저는 무슨 전기톱 갖다가 그냥 밀어야 될 줄 알았는데 조금만 삽질로 뽕뽕뽕 하고 뽑아버리니까 아따 그냥 그냥 불어 후루룩 잘못했습니다 하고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 와중에 눈에 보이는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었다.
우리 수소나를 아,
<laughs>
넌 뒤졌다. 아, 아, 아.
나와! 말로 할 때 나와.
어, 잘못했습니다 하고 딱 나오잖아.
오늘 소감이 어떠십니까?
일단 오늘 이 잡초들을 처단했다는 것에 대해서 아주 통쾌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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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초에게 또 얘기 한번 그 사과 말씀 하시죠.
너로 인해서 수많은 식물들이 못 자라고 죽는다는 소문을 들었다. 미안하지만 우리 집에서 당장 방을 빼줬으면 좋겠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